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은 스승의 날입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의 교육을 위해서 헌신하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선생님들께 존경과 찬사를 올립니다. 또한 평생을 자식을 위해서 헌신하신 삶의 스승이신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부모님들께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존경과 찬사를 올립니다. 그런데 교사에는 진실의 신실한 교사가 있고 절대로 본받아서는 안 되는 반면 교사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은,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은 앞으로 절대로 본받아서는 안 될 반면 교사로서 문재인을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전 세계 어느 나라에 폭행범들로 장차관을 임명하고 오로지 정권 관련 수사를 철저하게 틀어막는 그러한 행태를 보인 자를 검찰총장으로 지명하는 나라가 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대다수의 국민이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말한 대로 스스로 퇴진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감옥으로 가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인권의 이름으로 인권을 탄압하고 교육의 이름으로 교육을 말아먹고 방역의 이름으로 국민의 인권과 종교 자유와 집회 결사를 틀어막는 잘못된 정치 방역의 이 사기 정권에 대해서 우리는 강력하게 응징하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국민 대다수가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면 그것이 곧 헌법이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의 절대 다수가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 이제 문재인은 국민의 뜻에 따라서 즉각적으로 퇴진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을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에 보장된 그리고 명시되어 있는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국민의 이름으로 우리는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자유의 이름으로, 진실의 이름으로, 정의의 이름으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 문재인은 즉각 하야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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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의와 진실을 사랑하시는 위대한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는 문재인의 즉각적인 퇴진, 아니 하야를 촉구하는 부산 차량 행진대입니다. 문재인은 자신의 입으로 국민들이 원한다면 광화문에 나가서 밤을 새워서라도 국민의 목소리에 경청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제 광화문에 나가지 않더라도 온 천지가 대통령 직을 유지하고 있는 문재인에 대해서 즉각적인 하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국민들이 요구하면 광화문에 나가서 밤을 새워서라도 토론하겠다고, 국민들의 말씀을 경청하겠다고 약속했지만 단 한 번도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대통령 취임 당시 했던 대국민 약속, 그 어떤 약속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입으로 말한 것처럼 국민 대다수가 대통령의 퇴진과 처벌을 요구하는 이제 문재인은 즉각적으로 퇴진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강력하게 국민의 이름으로 촉구합니다. 문재인은 즉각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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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우리들은 정유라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유라는 오로지 최순실의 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하루아침에 중졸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국사범이랄 수 있는 조국의 딸 조민은 아버지가 조국의라는 이유로 가짜 표창장과 가짜 문서로 부산대 의전원에 합격하고 졸업을 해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 가짜 표창장과 가짜 문서들의 실체가 법으로 법정에서 밝혀졌음에도 부산대 총장은 아직까지 입학 취소 절차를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 이른바 친문 세력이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아버지가 누구냐에 따라서 하루아침에 중졸이 되고 부모가 누구냐에 따라서 하루아침에 중졸이 되고 무사히 의사가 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과연 제대로 된 나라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예전에 촛불을 든 젊은이들이 그렇게 외쳤습니다. 이게 나라냐? 라고 외쳤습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묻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이건 나라냐? 이렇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잘못된 방역 대처 때문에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하루 종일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불편함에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존경하는 부산의 애국시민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한 이 불편은 도대체 누구의 잘못입니까? 이른바 케이방역이라고 떠들던 이른바 케이방역의 실체가 무엇입니까? 우리 국민 모두의 스스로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참아내고 방역 조치에 기꺼이 호응했던 위대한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노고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문재인은 마치 자신의 공인 것처럼 입만 열면 케이방역을 떠들었습니다. 케이방역의 현실이 무엇입니까?